할렐루야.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인사들을 하시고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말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우리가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좋은 일 그리고 큰 일이 일어나기를 꿈꿉니다. 하는 일이 대박나고, 사업이 대박나고 장사가 대박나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좋은 학교에 입학도 하고 성적이 오르고, 어, 이런 좋은 큰 일들을 꿈을 꿉니다. 어, 이런 모든 이때까지 우리가 꾸어왔던 큰 일들이 과연 하나님도 이런 일들을 큰 일이라 그렇게 생각할까 하는 어, 말씀이지요. 이때껏 새해가 되면 이런 꿈들을 꾸었는데, 사실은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이런 꿈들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큰 일들이 아닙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여기서 구습이 뭘까요? 또 정욕과 유혹을 따라서 꿈꾸는 꿈들입니다. 썩어져 가는 것들, 그런 것들은 옛사람들이 꾸는 꿈이라는 말씀이죠. 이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썩어지는 것들, 보통 뭐 돈도 있다가 없어지고 명예도 있다가 없어지고 높은 자리, 뭐 대통령이 되어도 뭐 내려오고, 이런 모든 것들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꿈이고 옛사람이 가는 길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난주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에 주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이때껏 우리가 뒤를 돌아보면 늘 후회스럽다는 그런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데, 이번 송구영신 예배는 달랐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주님이 얼마나 나와 함께 정말 귀한 일을 하셨는가 돌아보는 송구영신 예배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후회하는 한 해가 아니라 정말 지난 한 해 동안 놀랍게 역사하셨던 주님의 한 해였다는 송구영신 예배였습니다. 새해에도 이런 구습을 쫓는 세상 사람들이 쫓는 꿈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을 꾸는 대망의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잡았습니다. 새해 큰 꿈이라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새해는 하나님이 주신 어떤 큰 꿈을 우리가 꾸어야 할까요? 하는 것입니다. 첫째입니다. 심령이 새롭게 되는 꿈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고 말합니다. 심령이 새롭게 된다는 말은 판을 완전히 새롭게 만든다는, 판을 그냥 옛날 판이 아니고 완전 새롭게 틀을 짠다는 말씀이죠. 아, 이때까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짠 그 틀을 가지고 뭐 이렇게 큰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 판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것입니다. 이 구습을 쫓는 그런 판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을 꾸자는 말씀이지요. 이때껏 내가 꿈꾸는 꿈은 부자되고 성공하고 일 등하고 높아지는 그러한 판이었고 판이었고 꿈이었습니다. 아니 그래요 목사님, 이런 판이 아니라면 주일 성수 잘 하는 것, 전도 많이 하는 것, 감사 헌금 잘 드리고 예배 잘 드리는 것, 이런 판을 짜자는 말입니까? 물론 그렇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는 주님의 마음을 잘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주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은 주님과 내가 한 몸을 이루고 사는 겁니다. 영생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또 주님과 함께 이렇게 늘 사는 판을 새롭게, 이걸 심령이 새롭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향한 소원이 왜 함께하는 것일까요? 이는 주님이 지극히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주님이 주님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우리 생명을 허물과 죄로 죽은 영혼을 살렸기 때문에 우리 생명은 주님의 생명의 가치만큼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생명이듯이 주님 또한 내가 생명인 것입니다. 내 생명은 주님의 피값, 생명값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한다는 것은 그냥 늘 하던 말씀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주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그 가치와 그 생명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믿음으로 사는 것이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로 사는 것이라, 이 말씀인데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산다는 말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주님께 여쭈었더니 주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자기 사랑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생명 주신 주님 사랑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쉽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이때껏 내 사랑으로 살았다면 올해는 날 사랑하여 자기 생명을 주신 주님 사랑하며 사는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이것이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큰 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올해 여러분 설레이십시오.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사는가, 이게 옛날 옛사람의 판이고 꿈이라면 판을 완전히 뒤집어서 이제는 주님을 얼마나 내가 사랑하며 살게 될까, 그렇게 생각할 때에 얼마나 마음이 설레었는지 모릅니다. 새해 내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해보는 큰 꿈을 꾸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꿈입니다. 펼쳐놓은 이십사 절 하나님을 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면 주님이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십니다. 무엇 하시려고요? 나와 함께 살려고요. 함께 거하시면서 마음을 주고받고 함께 먹고 마시며 같이 살려고 함께 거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신랑, 나는 신부가 되고요. 이 신부가 할 일이 있는데 늘 주님의 손잡고 주님 인도하심을 따라 가는 것입니다. 이게 신부인 우리가 해야 할 큰 일입니다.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신랑 예수이십니다. 우리가 죽으면 장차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인데 그곳은 다시는 눈물이 없고 병듦이 없고 죽음이 없고 영광과 기쁨의 나라이겠지만 이 땅에 오신 신랑 되신 예수님은 늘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신 길을 가셨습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주님이 신부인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늘 신랑을 믿고 신랑을 손잡고 주님이 가신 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길을 함께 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게 주님이 우리를 향한 큰 꿈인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는 말씀은 자기를 위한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신부가 되기 전에는 유혹의 욕심을 따르는 길을 갔더랬습니다. 부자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고 이게 다 썩는 것들이죠. 구습을 쫓는 내 사람이 가는 길이었습니다. 넓은 길이었고 지옥 가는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는 초딩처럼 질문을 합니다. 그럼 예수 믿으면 부자 되면 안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들을 합니다. 여러분, 주님 사랑해서 주님 손잡고 가면 이제 주제가 부자냐 가난하냐 높으냐 낮으냐 이런 게 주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 손잡을 때에 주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주님의 사랑이 주제가 되고요. 또 그분의 뜻이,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말씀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소재가 되는 것이지요. 이게 주님이 우리를 향한 꿈인 것입니다. 우리의 꿈은, 옛사람의 꿈은 늘 언제 부자 되냐, 성공하냐, 높아지냐, 이게 옛사람의 꿈입니다. 썩어질 꿈들이죠. 근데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꾸시는 꿈입니다. 신랑 예수 그리스도의 큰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알 수 없는 사랑을 아는 신부, 그리고 주님의 뜻이 뭔지를 늘 궁금해서 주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신부, 이게 주님이 신부인 우리에게 꿈꾸시는 큰 꿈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올해는 탕자처럼 세상 부귀 영화를 꿈꾸며 두려워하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신랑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 손잡고 가시면 됩니다. 그것이 비록 아골 골짝 빈들과 같은 길이라도 이 길 가는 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큰 꿈이십니다. 올해 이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큰일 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거룩함을 입는 꿈입니다. 펼쳐놓은 이십사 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보기에 좋았더라 할 정도로 거기에는 하자가 없다는 말씀이지요. 근데 아담이 죄를 짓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은 잃어버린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려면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입는 신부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신부의 생명은 거룩입니다. 그러면 거룩을 어떻게 입을 수 있겠습니까? 먼저 의입니다. 이 의는 우리의 행위를 뜻함이 아니요, 주님의 의이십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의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해도 옛사람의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높아지고 싶고 드러나고 싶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약함 때문에 사도 바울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의의 옷을 입기 위하여 날마다 십자가 앞에 자기를 세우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십자가까지 낮아지신 주님을 늘 바라보며 날마다 자기를 신부도 낮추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또 십자가의 보혈로 자기의 죄를 깨끗게 하는 이 의의 옷을 날마다 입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신랑 예수가 신부인 우리에게 원하시는 큰 일입니다. 그리고 진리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사람 생각은 하나님을 늘 거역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하여 성령 충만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진리이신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큰 일은 진리의 옷을 입는 것인데 올해도 매일매일 기도 시간과 말씀 묵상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게 돈 버는 것보다 성공하는 일보다 더 큰 일임을 여러분 명심하셔야 합니다. 옛사람은 등 따시고 배부르면 만족하지만 새 사람인 우리는 주님이 살려놓으신 영혼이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 새 사람은 영혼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옷을 날마다 입어야 합니다. 신랑이 원하는 신부는 능력 많은 신부가 아닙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입은 신부입니다. 예, 그것이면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은 족한 것입니다. 신랑이 능력이 많은데 신랑이 그 능력 많은 신랑 앞에 고, 곰이 재주를 부리듯이 그렇게 부린다고 그게 신랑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또 더러운 옷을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깨끗게 하고, 이렇게 이 신랑이 원하는 것은 거룩함을 입은 신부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전도 보고할 때 안 기뻐했습니다. 귀신이 떠나갑니다. 병이 낫는데요 했더니 그런 걸로 인하여 기뻐하지 마라. 그들이 복음 전할 때에 회개하고 하늘나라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 그래서 하늘나라 백성이 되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게 된 것, 그걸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유혹의 욕심을 따라 더러워진 그러한 우리를 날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는 작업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날마다 세수하지 않습니까? 샤워하지 않습니까? 먼지를 떨어버리고 더러워진 그러한 땀난 몸을 깨끗하게 하듯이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새해에는 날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입는 이 작업이 주님이 원하시는 큰 일이라는 말씀이지죠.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롭게 되는 그런 큰 일들을 감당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올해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꿈을 여러분 꾸시기를 바랍니다. 심령을 새롭게 하십시오. 나 사랑하기 위해서 살았던 판을 뒤집어서 주님 사랑하는, 그래서 주님 사랑함으로 여러분 기대를 하는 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주님을 따르십시오. 신랑 주님 손 놓지 마시고 주님에게 시선을 떼지 마시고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시간 내으셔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입는, 그래서 주님이 원하는 큰 일을 이루는 대망의 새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